괜찮아. 딜은 커버할 수 있어.
우리 간 보다가 바로 거점으로 갑시다.
그냥 바로 거점 가자.
오케이, 겐지 있다.
굳이 겐지 뭐 그렇게.
끌겨주겠.
겐지 표창 에임 장난 아니야.
아, 그래?
누구 누구?
겐지 잘하는 애야.
라인 보자. 라인 까비?
겐지 오른쪽에서 봐, 우리 쪽에서.
확인.
이 새끼 피작 아니야? 설마 아니겠지?
야, 힐 밴 먹었고.
뒤에
라자야?
애쉬 애쉬 우리 쪽에.
애쉬.
미안.
애쉬 확인. 애쉬 하이?
야, 뭔 돌진이야 이거.
뭐야, 왜 애쉬 살았네? 빼는 게 낫지.
이 새끼 패작이네.
어, 빼야 돼. 힐러 없어.
이 새끼 패작 같지 않아?
어, 그럴 것 같아.
아까 없는 사람 빼야 된다. 힐러님들, 아, 거기 있네? 우리 다? 궁 채우라고 하려 그랬는데. 와, 아! 너 누가 떨어졌지? 와, 애쉬 여기 있었어?
언니 얘 패작이야.
와, 잘해. 와, 겐지 개 잘해.
야, 뭔.
아, 형이 원딜인데. 와, 자리야까지 있어?
아, 이 겐지 씨발 개 잘하네.
미안해. 와, 나왔고. 형 혼자야?
살린다.
이 새끼 또 돌진하려고 그러네.
자리야 볼만한데.
겐지 좀 때려줘. 겐지 개피야? 스치면 끝이야?
근데 안 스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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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봐요, 메르시. 그렇지.
오케이.
아나 보자.
겐지가 안 스쳐.
아나, 디바 쪽에.
어, 걔 피 관리 잘해.
오, 뭐야, 아케, 낙사시켰네? 야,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씨발 저거.
야, 애쉬, 애쉬, 애쉬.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
우리 저거 이 판 끝나고 다 같이 신고 박자.
바이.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이야.
아, 뭐야 이거 겐지.
아, 궁 지금 찼어? 대박이네. <laughs>
아씨, 내가 맥크리 하고 싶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이고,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겐지 너무 날뛰는데? 맥이 아예 안 보나봐?
어, 맥 안 본다니까.
응.
걔 볼 각을
짝이라니까?
저기가 있잖아.
안 주고, 볼 각을 안 줄 뿐더러 겐지가 되게 잘해.
우리 맥이 지금 게임을 안 하고 있어.
어, 지금, 어, 놀고
게임 안 해?
안 해, 안 해. 쟤 지금.
있어, 쟤.
아, 이거.
와, 씨발, 개 잘하네.
일단 먹긴 했고.
저 힐러 못 가, 힐러 못 가.
네.
우리 뒤로 들어갈게, 힐러 뒤로 들어갈게.
어, 알아, 알아.
거점 왼쪽으로 와, 거점 왼쪽으로 와.
라인 근데 힘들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뭐 어디야?
아, 형 살릴라 그랬는데.
아이고야.
형을 살릴라 그랬는데.
얘네 탱 둘밖에 안 남았어.
아,
시간차 두고 자르면 우리가 유리해.
이거 왜 죽냐?
겐지 볼만한데? 까비.
와, 이 거리에서 표창을 맞춘다고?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아, 빨리 맥 좀 봐봐.
아, 아니, 저기 딜러도 잘해. 저기 딜러가 잘해. 못하는 게 아니야.
씨발, 맥크리 어떡하지?
아니, 우리.
맥크리 저거 뒤질 것 같은데? 잘 가라, 맥크리 개 씨발 새끼야.
라인 보자. 라인 까비.
못 가. 거점으로 와줄 수 있어? 나 더 이상 못 나가.
어, 껐다 보고 있어. 맥크리 겐지 어디지?
현지야, 너 거기 안 된다.
겐지 바이.
아, 이거 미안해. 돌진 박혔어. 오.
형이 케어 돼? 컵. 아, 왜 못 먹냐.
존나 잘하네, 씨발.
아, 나 여기서 간다.
라인 볼만해.
버텨봐, 버텨봐. 맥클 뭐하냐 저기 가서.
라인 볼만해. 아, 라인 까비.
최대한 버텨봐.
프로 한다니까?
좀만 더 버텨봐.
갈 수 있을까? 나 정면으로 들어갈게.
나이스.
아, 뭔 돌진이야 또 씨. 애쉬 딸피야, 애쉬 딸피.
이제 내가 못 버텨. 저 밥한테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까비.
디바 왔어.
아,
디바가 왔어.
어, 디바 들어갔어?
나이스!
와, 이걸 이겼어.
<laughs>
와, 이걸 이겼어.
와, 행복하다.
와, 이걸 이기네.
아, 잘 버텼어. 진짜 잘 버텼어.
근데 밥은 버틸 수가 없어. <laughs> 둠피가.
어, 밥은 근데 내가 들어가서 고쳤으니까. 이거 레킹볼 원탱 할래? 아, 진짜 애매하네. 어떻게 해야 될까?
나 두 번 했어.
끝나고 해, 끝나고.
팀밴 누가 해줘.
근데 내가 할게요. 근데 내가 한
고의적 아군 방해.
이거 윈스턴으로 될란가?
윈스? 윈스 일단 가보자.
물어봤다.
일단 가보자.
근데 제가
라자가 좋긴 한데
이거 맥크리가 제 역할 못 해주면, 아, 이거 윈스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딜 없는 건 할만하니까.
우리 바로 거점?
맥클이 또 돈다. 저 새끼 또 돌아.
와, 방벽 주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까비. 아, 겐지.
윈스턴 케어 안 돼.
겐지 진짜 까비.
윈스턴 기둥이야, 거기.
아, 라.
아니 얘 맥크리 포지션이 무슨 근접 딜러야.
라인 볼만해, 라인 볼만해. 아, 까비.
겐지 뒤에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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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와, 라인 궁 빨리 찾겠는데? 와, 겐지 뭐야, 이거.
그냥 뭉쳐. 뭉쳐서 루시오한테 힐 받아.
얘네 힐러 없어, 얘네 힐러 없어.
루시오한테 힐 받아.
힐러 없어 얘네.
아, 근데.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와, 애쉬 저거. 애쉬 도망가고.
아, 안 돼!
나 빠이?
죽는다! 난 죽는다.
와, 드디어 킬 로그 떴네 병풍이.
걔네 또 안 와.
아니, 놀고 있어. 이거 먹었어?
아니 근데 얘 맥크리인데
왜 먹어?
이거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포지션이
리퍼처럼.
근접딜처럼 가. 어.
장전이야, 장전이야. 나 장전이야.
저거 봐, 저 새끼.
남자 1호님 오셨네? 그냥 6인큐 가자, 우리. <laughs> 6인큐 가자. <laughs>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밥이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라인! 라인 볼만해, 라인 볼만해, 라인 볼만해. 오케이, 라인 컷. 와, 진짜. 와. 이거 신고하면 먹히겠는데? 신고하면 먹히겠다.
이거 윈스턴 데려가자. 윈스턴 데려가자.
아.
아, 맥크리 저기 숨어있어 씨. 아, 진짜 저 새끼.
맥크리 그거라니까?
디바케어, 디바케어.
아까? 자리야 궁 안 썼지?
오빠 피 못 채워준다. 가자.
자리야 궁 한번 먹어볼게요.
와, 나 걸렸네 여기.
오빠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그렇지. 아! 까비.
나이스!
아, 콩치 말고.
자리야 봐요, 자리야.
역시 골드를.
아싸, 나 라인이 나 살려줬다.
이것이 골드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자리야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와, 자리야 까비. 뭐야, 이거 라.
디바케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라인까비, 라인까비.
이브레. 아.
와, 겐지 쌉존잘, 씨발. 빼! 궁 쓰지 말고 빼.
아, 이거 겐지를 조지려면 좀 피해야 되나?
윈스턴, 올 수 있어? 나 그쪽으로 가고 있어.
윈스턴 한번 원탱 가봐.
아, 여기까지 쫓아온다고?
나 지금 너 때문에 핑킹이 안 되거든?
저 미친. 왜? 윈스턴 원탱을 하라고요?
나 디바 필요한데.
윈스턴 높지.
아, 근데 나도 지금 디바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차라리 힐을 줄게요.
오빠 혼자 다니지 마. 힘들어. 가자.
그게 나을 수도 있어.
가보자. 윈스턴 후진입해. 딜러가 먼저 진입해야 될 것 같지 않니?
우리 윈스케어.
아이고, 힐 밴이다. 아, 미안, 깨웠어.
라인 잔다.
어. 라인 볼만해. 아, 형 힐 밴.
리퍼, 리퍼. 오빠 나 케어해줘.
겐지.
어, 돼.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컷.
나이스.
아, 나 겐지 케어해야 돼.
아, 쟤 애쉬.
애쉬 볼만해. 애쉬 컷. 라인 봐, 오케이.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자리야 봐버려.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왜 힐 굿을 거기다 날리냐, 바보.
리퍼 보니까 잘려요.
어, 뭐야?
아이고, 잘린다고.
야!
아니, 이게 질풍참 한
아이고, 질풍을.
리퍼 보니까 잘린다니까.
번에 죽는다고?
아, 또 딜러
그니까.
얘네 딜러
잘한다니까?
많아?
존나 잘한다고.
뭐?
형이 조금 사려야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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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우리 아나 없.
오케이.
99까지 만들어줘.
할만해, 할만해.
어디는 못 가.
얘네 아나가 프리힐인데, 난 다 죽었다. 아, 밥, 씨.
나 못 가.
아이고. 성캐어가 안 된다.
와, 밥.
아, 이거
나 뺀다.
어, 빼야돼, 빼야돼. 어.
먹히기 전에 밟을 수 있으려나?
어,
아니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할만해. 어, 같이 가면 할만해.
얘네 앞에 푸시할 텐데.
라인 궁 있나? 어. 아니야, 우리 윈스턴 밟을 수 있어. 윈스턴 밟을.
한 명 컷이야.
튕겨내고 빠졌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아, 씨발.
어? 이게 왜?
뭐야, 아나가 살았네? 이득.
뭐야? 나 왜 궁 안 켜졌어?
아, 왜?
아, 궁이 안 켜졌어.
아, 그니까. 궁 있는데 왜 죽나 했었어. 아, 고민되네?
아, 헤드 맞았구나, 애쉬한테.
고민이 되네.
아,
형이 지금 어쨌든 무리를 하면 안 돼. 어, 리퍼가 지금 무리를 하면 우리가 딜이 그냥 없어져.
나 무리 한 적이 없어.
그랬어, 오빠. 다 두 번이나 했다고.
그러니까 형 스타일대로 하면 안 돼요. 지금 좀 차리는 스타일이 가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네? 근데 마지막에는 한 남아있었는데, 겐지가 메르시 달고 해가지고.
아니야, 여기서 하던 대로 하면 돼.
여기는, 아, 잠깐만. 아, 근데, 아, 고민돼.
근데 왜 5대6인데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지? 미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지금,
이러니까
근데 힐러가 못해.
어,
이러니까 더 짜증나는데.
힐러가 잘하는 애들이 아니야.
아,
가보자.
제가 1인분만 했어도 충분히 이길 게임인데, 아, 더 짜증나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1인분을 못했어.
윈스턴.
힐 안다, 힐 안다.
상대 힐, 상대
힐 안
알아, 알아, 알아,
힐.
닿는다고.
알아, 알아. 근데 윈스턴 볼만해, 윈스턴 볼만해. 까비. 아, 이거 왜 먹냐. 잠깐만, 나 그냥 heal pack 먹을게.
상대 질풍 빠졌어요.
아파.
이거, 우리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아, 제발 살려줘.
아.
아이, 씨발. 이거 디바 좀 살려줘.
이거 겐지 볼만한데? 그렇지.
이거 송하나 살려줘.
아나 볼, 아이고.
함께 할게요.
못해, 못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들어가 볼래?
버틸만한데? 버틸만해. 우리 루시우 있어.
들어가, 들어가. 이거 둠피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둠피 거기 방벽이야.
우리 지레 씨.
햄찌 재우고 간다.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일어나세요.
어디?
아나 어딘데? 어디 있다 했는데?
도망갔어.
햄찌, 아, 나 제발 살려주지 마, 씨발.
안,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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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까비?
우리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
왜 안 돼?
돼. 다 죽였어.
할만한데?
햄찌 때문에 나 미안해.
아,
내가
충분히 돼, 충분히.
밥이구나 이거
아,
지금 너무
씨.
미안, 근데 이거 아나 케어를 못 해준다.
힘들다.
미안하다, 야. 나도 바빠가지고.
괜찮아, 나 그거는 괜찮아.
애들 뒤로 와. 애들 뒤로 와.
제발 겐지 궁 쓸 때 나 비트 안 잘리게 해줘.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겐지 1벤이야.
겐지 뒤로 갔다.
버텨, 버텨, 버텨.
아, 버텨. 버틸만해.
겐지가 나만 본다. 죽어라, 나만 본다. 언니, 나 케어해줘야 돼.
윈스턴 봐, 윈스턴 봐.
나 죽었어.
그렇지.
나 죽어 있었어.
겐지 보자, 겐지 보자.
미안, 미안.
안 되겠다.
근데 우리가
할만해, 할만은 한데. 아, 겐지 완전 프리하네.
얘네 3명 없거든, 3명? 4명 없어.
겐지 봐요, 겐지. 아, 겐지 가비. 겐지가 답이었나? 쟤네 윈스턴 못하거든요?
내 생존 한 명 끊을 수 있어, 오빠?
어?
아, 생존 오케이.
5명 잘랐어 방금.
윈스턴 못하니까, 윈스턴 못하니까 할만해.
잘했어, 잘했어.
모이라 나왔고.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확인.
원숭이 뛰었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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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무리했어. 아, 나이스. 그렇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와, 씨.
안 죽어.
거기에서.
왜 죽어? 삶을 포기하지 마요. 나이스. 나이스, 그치?
겐지 어디 갔어?
겐지 여기. 와, 여기 맥크리 있다.
야, 우리 아나 썰린다, 아나 썰린다, 아나 썰린다.
어떤 맥크리?
아, 나 떨어진다.
나와, 나와, 나와.
이거 근데 이거 버티네?
야, 케어 안 돼. 근데 우리 탱커가 없어가지고.
맥크리 오른쪽 뒤.
아니야, 레킹볼 있잖아. 야, 이제 죽었네?
아니야, 못 가, 못 가, 못 가.
오빠, 재웠어.
일단은,
아, 누가 깨웠어. 잠깐만.
들어갈까?
어, 아니, 나 버틸라고 왔는데.
어, 들어가자. 아니야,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빠.
어, 들어가? 오케이.
어.
그럼 들어가.
디바 케어 안 된다.
알아요?
호그 재워놨어?
호 깨우지 말고.
애들 1 밴이고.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
메르시 거점, 메르시 거점.
해봐, 이거.
테요.
계속 해봐.
모이라 살렸고.
계속 해봐.
너는
아,
메르시, 메르시.
잘못한 거야.
메르시, 메르시. 싸워, 싸워, 싸워.
호그?
아, 햄스케어 안 되겠다. 나 지금 안 돼.
너 미친 맥크리 진짜.
그래. 아니, 이게 뭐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딸피. 아이고. 돼지랑 나밖에 안 할래.
이거 빼자, 빼자. 이거 빼자. 어, 빼도 돼, 빼도 돼. 어, 우리가 막 무리할 필요 없어.
아니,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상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그럼 가.
힐 밴. 아, 미쳤다.
그럼 가, 그럼 가, 그럼 가.
미쳤다.
아니야. 얘네 원숭이랑 곱했으면 이득이지.
와, 원숭이 궁에 무서워.
이건 빼야겠다. 이건 빼야겠다.
우리 궁 너무 없다, 근데. 아.
응. 아니야, 디바궁 금방 차고. 뒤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돌았어.
어? 이게 끌린다고?
디바 안 돼. 케어 안 돼.
아, 미안, 미안, 미안.
안 돼.
호그한테 끌렸어. 호그한테 끌렸어, 호그한테.
디바 다, 이거 둠피 되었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어제 쟤네 궁이 뭐뭐 빠졌지? 금피 하나만 빠졌나?
파멸.
얘네 파멸 빠지고, 석양도 조금 전에 빠졌거든?
석양, 석양.
근데 다시 탈 수도 있어.
아, 그럼 할만해.
석양은 다시 탈 수도 있어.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원숭이도 아까 한타에 빠졌어.
오른쪽에 여기 뭐 숨어있.
우리 거점
이거 호그 끌 조심.
어디로 갈래요?
쪽으로 가도 되지 않아? 쟤네 뭐 낙사 있는 애들 없잖아.
어, 여기로 가자. 자리로 가자.
어. 아, 맥크리 잘 못 살릴 것 같아.
어, 우리 맥크리.
맥크리 놔둬, 맥크리 놔둬. 맥크리 그냥 신경 쓰지 마.
한 명 잘리고 시작이야.
어, 괜찮아, 괜찮아. 원래 없던 애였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그렇지. 원숭이 볼만해.
아, 뭐.
원숭이 볼만해. 원숭이 볼만해. 그렇지.
햄스케어, 햄스케어.
약해 살려.
호그도 볼만해.
석양 진. 오, 맥크리, 오. 이거 이기겠다, 이기겠다.
아나 없어.
둠피?
할 수 있어.
둠피 메르시.
와, 호그 이거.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통화를 본다고?
아, 바이.
잘했어, 잘했어.
아, 짜증난다.
그리고,
한 명 없이 잘했어.
근데 한 명 없이 진짜 잘했다.
잘하긴 했는데. 아, 저기 딜러 잘하더라.
음.